병점역 힐스테이트가 많이들 고분양가라고 말씀들 하시는데요. 정말 그럴까요? 안녕하세요. 정선화 팀장입니다. 병점역의 대장 아이파크 캐슬과는 입주 시 7년차 연식 차이가 나는데 병학개 실거래가 평균 7억 5천 정도 하죠. 힐스테이트는 오산이 아니냐라고들 많이들 말씀들 하시는데요. 맞습니다. 그런데 힐스테이트가 만약 화성시였다면 적어도 병학개 구축보다는 높은 8억대 분양가가 나오지 않았을까요? 병점역으로의 도보권 이용거리는 병학개가 힐스테이트보다 약 150m 정도 더 가깝고요. 반면 힐스테이트가 산책로와 크고 작은 공원 등이 많고 병점 복합타운뿐만 아니라 단지 바로 주변에 먹자타운 등 신규 상업지 인프라가 훨씬 더 풍부하게 들어선다는 점, 신축이라는 점, 주차 대수도 1.5대로 두 집당 한 집은 두 대의 주차가 가능하다는 점 등은 무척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7억이면 동탄 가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교통체증이 심한 동탄 변두리로 가느냐, 앞으로 날개 달고 날아오를 복합 환승센터인 병점 역세권으로 갈 것이냐는 여러분들이 잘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할 문제인 것 같아요. 앞으로의 집값 상승을 이끌어갈 교통 호재는 무조건 GTX 라인이 아닐까 생각되는데 이 GTX 라인에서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곳이 바로 병점역이에요. 84 기준 위로는 수원역 근처 평균 9억, 밑으로는 평택 지제역 더샵 현재 8억 5천 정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병점역은 아직 7억대의 시세인 거죠. 3년 뒤인 27년에 입주하고 바로 1년 뒤인 28년에 GTX-C가 개통 예정인 건데 복합환승센터로 거듭날 병점역 아파트 시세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리하신 분들은 아마 바로 읽어내실 거라 생각됩니다. 동탄역 롯데캐슬이 17억을 찍었던 것도 다 GTX-A가 개통을 했기 때문이잖아요. 힐스테이트 현장 좌우로 내년에 자이와 포스코 더샵이 분양을 준비 중에 있는데요. 적어도 힐스테이트보다 1억 정도 분양가 up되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마지막 경기 남부권 똘똘한 한 채의 마지막 분양가가 아닐까 생각되어지는데요. 계약금 5%로 3,500에서 3,800만 원이면 계약이 가능하고 3년 뒤까지 개발 이득을 볼 수 있고요. 내년 4월부터는 전매도 가능하잖아요. 그때 가서 자이와 포스코 더샵의 분양가를 보신다면 힐스테이트 분양권 전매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아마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3년씩이나 입주기간이 길게 남은 점도 그 기간만큼의 시세 차익과 그쯤 안정화될 대출 규제 등 긍정적인 측면이 많이 작용하고 있고요.
이미 로얄 동호수는 발빠르게 소진이 되어가고 있는 상태라 일단 한번 오셔서 어떤 컨디션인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신다면 적어도 다른 상품을 선택하신다 하더라도 도움은 되지 않을까요? 좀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거나 방문 원하시는 분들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최선의 동호수와 정직한 브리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선아 팀장이었습니다.